윤석열 전 대통령 내일 십사 일 특검 조사를 앞두고 있어. 구속된 이후 처음 받는 소환 조사인데 나올지 아직 몰라. 지난번엔 건강이 안 좋다며 불출석했거든. 그런데 특검 쪽에선 구치소 기록을 봤더니 정작 못 나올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했대. 그래서 이번에도 안 나오면 강제로 데려오는 걸 검토 중이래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과거 계엄 선포를 준비하면서 북한을 자극하려 한 건 아닌지 집중 조사할 계획이래.
이상 계엄을 선포합니다.
무인기를 평양에 보내 공격을 유도했다는 의혹도 포함돼 있어. 윤 전 대통령 측은 건강이 많이 안 좋다고 주장하고 있어. 식사도 잘 못하고 의욕도 떨어졌다고 하고 출석할지는 대통령 본인이 직접 결정하겠다는 입장이야. 지금은 변호인들이 구치소에 가서 마지막 논의 중이고 만약 나온다면 구속 이후 첫 조사야. 혹시 출석하더라도 묵비권을 행사할 수도 있다고 해. 한편 특검은 이번 혐의 말고도 외환 유치죄 같은 추가 기소도 검토 중이라 직접 대면 조사를 꼭 해야 한다는 입장이야. 구속적부심 청구 가능성도 나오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우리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.